그러니까 북한이나 중국의 일을 볼 때 항상 뉴스를 어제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보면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이 주-, 공산주의 국가는 그 단일 정권이잖아요. 정권이 안 바뀌잖아요. 예, 그다음에 김정은도 마르고 닳도록 할 거잖아요. 이런 데서는 텀이 숨이 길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데 금년은 이렇더라. 오 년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데 금년은 이렇더라. 이런, 이런, 이렇게 좀 장기적인 흐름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북한이 남한을 공격해서 적화통일을 하려고 하느냐? 그게 가당키나 한 얘기겠어요? 아니겠죠. 북한은 너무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 미중 간의 갈등이 첨예해질수록, 그리고 일본이 우익으로 갈수록 상대적으로 중국은 한국을 끌어당겨야 됩니다. 지금 중국이 그 한국에 대한 최대 요구가 지금 거의 이제 목소리가 어 마지막 순간까지 거의 턱에 와 있죠. 뭐냐면 미국과 중국이 싸우게 된다면 너희는 빠져 있으라는 거거든요. 중립을 지키라는 거거든요. 중국은 그걸 얻고 싶은 거죠. 그걸 위해서는 사실 중국은 많은 것을 지금 내놓을 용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걸 보고 있는 북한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불안한 거죠. 제가 그 책에서도 썼지만 경우에 따라 우리는 중국과 딜을 할 수도 있다. 그럼 우리에게 북한을 다오. 이렇게 말이죠. 아, 물론 우리 사회 대부분의 분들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은 하, 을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이런 말씀을 하시지만 북한 정권 입장에서는 그럴 가능성을 안 할 수 없는 겁니다. 이 중국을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를 <laughs> 그냥 팔아넘길 수도 있겠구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믿을 건 핵폭탄밖에 없고, 어, 군사력을 더 강화해야 되고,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두 가지 사건의, 에, 현상에, 어, 가지고 해석할 게 아니라 큰 구조적인 문제와 큰 흐름의 맥락에서 보면, 어, 좀 상대적으로 자명하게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